힘있게 추진해 오신 우리 류영근 지회장님, 그리고 조율래 우리 분회장님, 이춘식 협회장님께 또 감사드립니다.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 특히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저희 행사에 참여해 주신 유성훈 금천구청장님, 이훈 국회의원님, 유명희 구의장님, 그리고 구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금년 한 해 동안 새마을운동의 희생적인 노력을 다해주신 금천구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께 노고와 결실에 감사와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새마을운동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10월
네. 아, 축하드립니다.
국회의원 표창이 있겠습니다. 호명받으시는 수상자는 무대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흥동협의회 황선덕, 시흥삼동협의회 박장훈, 시흥동협의회 이소석, 시흥동협의회 성희열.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너무들 즐겁게 하세요. 보면서 한편은 존경스럽고 한편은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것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그 과정에서 옆에서 지켜보면 고생스럽겠다는 생각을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특히나 우리 마을을 위해서, 금천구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애써오셨는데 이 자리는 그 애써오신 것들을 확인하고 참 잘 살았고 열심히 살았고 그리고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왔다라는 그 증거이고 그 해왔다라는 자신감이고 자부심이고 여러분들이 그 행동을
말씀을 해주신 우리 유성훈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훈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국회의원 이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분들 다 축하드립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금천 또 이 발전하는 금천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들이 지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희 구청장님께서는 바쁘신 구정일로 먼저 퇴장을
여성 부회장님들이 삼계탕을 끓이시면서 진짜 땀 흘렸던 모습도 생각이 나고요. 또 그 김치 담그시는 또 모습들, 또 추운데도 김장하시는 모습들, 또 송편 만들어서 나눠 먹던 그런 모습들 생각들이 납니다. 그만큼 우리 새마을 지회가 우리 금천구의 따뜻한 공동체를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을 보태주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가까이 한번 붙여주시고요. 예, 카메라 여기 봐주시고요. 네. 카메라 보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새마을 분야의 활동에 적극 참여함으로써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2019년 종합평가에서 위와 같이 선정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19년 12월 6일 금천구 새마을부녀회장 조윤희. 상기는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단체상입니다. 상장, 최우수상, 금천구 독산삼동 새마을부녀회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여기 꽃다발 안 주는가 보네. 여기 꽃다발 없는가 봐요, 여기는. 아, 집에 가져야지. 나는 안 감사합니다. 자, 사진 얼른 찍겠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함께 이춘식 상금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상장, 우수상, 새마을지도자 금천구 시흥삼동협의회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새마을지도자 금천구 시흥사동협의회 기협의회는 귀한 시간을 내주신 우리 국회의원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청장 유성원입니다. 먼저 오늘 새마을 지도자 또 가족 여러분, 상 받으신 분들 먼저 축하 말씀드립니다. 꽃다발에 얼굴이 비친 모습들 뵈니까 다들 미남 미녀시고요. 자랑스러운 얼굴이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축하 올립니다.
않는 노력이 하나하나가 되어 우리 지역사회를 희망으로 인도하는 중요한 발전의 원동력입니다. 우리 모두 내 지역에 값진 땀방울을 쏟아냅시다. 우리 모두를 격려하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경의와 감사를 드립니다. 금년 한 해 동안 끊임없는 사랑과 봉사로 내 마을을 지켜오신 우리 금천구 새마을 가족 여러분께도 애쓰심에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승과 번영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흥사동 협의회 새마을 지도자 이동근. 기아는 근면, 자조, 협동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봉사하였을 뿐 아니라 새마을운동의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9년 12월 6일 새마을운동 금천구 지회장 유영권. 상금이 함께 수여되겠습니다. 표창장 금천구 시흥3동 새마을부녀의 새마을 지도자 서혜숙. 이하 내용 같습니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최고의 의원님은 상 받으셨어요? 아니 오늘은
근데 꽃이 이렇게 계속 돌면은 처음에 받는 분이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받는 분이 가져가시는 건가요? <laughs> 자,
네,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수상자에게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런 상을 줘.
다음은 금천구 협의회 종합평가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이춘식 새마을 지도자 금천구 협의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호명받으시는 수상자는 무대로 올라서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상입니다. 최우수동 시흥사동 협의회, 우수동 시흥3동 협의회, 장려동 독산2동 협의회, 독산3동 협의회, 시흥1동 협의회.
가야죠. 여기 누가야죠.
다음은 새마을 지회장 표창이 있겠습니다.